예, 우리는 요즘 너무나도 바쁜 삶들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 때로는 너무 바빠서 하루가 어떻게 지나가는지도 모를 정도로 그렇게 바쁜 일상을 살 때가 많습니다. 아, 그래서일까요? 어, 직장에서는 아, 직장 동료들 때문에 에, 스트레스를 받을 때가 많고, 또 가정에서도 가정에 들어가서 또 편히 쉴 수 있으면 좋은데 가정에 가서도 또 시-, 식구들 때문에 어, 또 상처를 입을 때도, 어, 간간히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데 보면은 쉴 시간이 잘 없는 것 같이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어, 좀 쉬어야 하는데 우리는 쉴 시간이 사-, 생겨도 쉴 시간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어, 쉬질 못하고 무엇을 합니까? 뭔가를 또 봐야 되죠. 유튜브를 봐야 되고 드라마를 보느라, 아, 쉬지를 못합니다. 그러면서 갖가지 생각으로, 어, 고민에 많이 빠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제대로 된 쉼을 얻지 못해서 늘 피곤하고 때로는 너무 힘들어서 아, 모든 것을 다 때려치고 싶다, 다 내려놓고 싶다, 그런 생각을 하, 하게 될 때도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 기도를 드려도 하나님은 부재하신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고 응답이 없는 것 같이 느껴지고 감사보다는 불평이 먼저, 어, 나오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럴 때 우리가 추수감사 예배를 드리면서 감사하라 라는 이 말을 들었을 때 이 감사하라 라는 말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잘 와닿지 않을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도대체 무엇을 감사하라는 말인가? 이런 환경 속에서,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우리가 감사할 수 있단 말인가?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도저히 감사할 수 없는 이 상황에서 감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 사람들이 있지만 오늘 본문의 저자인 다윗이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이 왕으로서 모든 것이 잘 되고 있을 때, 잘 돌아가고 있을 때 쓴 시가 아닙니다. 다윗이 본문을 쓸 때의 상황이 어떤 상황이었습니까? 본문의 내용을 유추해 보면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으로 지낸 지 오랜 시간이 흘렀고 인생의 후반부를 살아가고 있을 때 그 와중에 아들 압살롬이 반역으로 국가적인 위기 상황을 맞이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윗 왕의 비극은 가족 간의 유혈창극, 가족 간의 죄로 인하여서 시작되었습니다. 바로 다윗의 장남 암논이 이복 누이인 다말을 욕보이는 사건이 발생하였던 것이죠. 이를 알게 된 다말의 친오빠였던 압살롬은 이것에 대해서 깊이 분노하였습니다. 하지만 즉시 복수하지 않았고 이 년여의 시간을 기다리면서, 어, 이제 복수를 계획했고 그 기회를 타서 암논을 죽이게 됩니다. 이후 압살롬은 보복이 두려워서 삼 년 동안에 외삼촌이 있는 그술 땅에 가서 피해 있었습니다. 이때부터 다윗과 압살롬의 사이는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결국 이 압살롬은 쿠데타를 일으키게 되었고 헤브론에서 자신을 왕으로 선포하고 백성들을 이제 끌어모읍니다. 심지어 다윗의 모사로 탁월한 전략가였던 아히노멜, 아히도벨이 압살롬의 편에 서게 되는 것이죠. 다윗은 이로 인해서 충격과 두려움에 빠져서 예루살렘을 떠나서 도망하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바로 이러한 때에 나라와 왕권이 흔들리고 인간적인 상황으로도 너무나 절망적인 시기에 쓴 시가 바로 오늘 본문의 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사랑하는 아들이 반역을 일으켰습니다. 아들을 진심으로 사랑하지만 나라를 위해서 정의를 생각해서는 어떻게 해서든지 이 압살롬을 제압해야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여러분, 만약 여러분이 이런 상황에 처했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행동하시며 어떤 반응을 보이시겠습니까? 이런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릴 수 있겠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겠습니까? 아마, 아마도 힘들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다윗은 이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는 여전히 대적들에게 둘러싸여 있고 미래가 불투명한 그런 상황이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다음과 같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본문 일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아멘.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내가 전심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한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다윗의 감사는 환경이 아니라 기억에서 비롯된 감사였습니다. 오늘 우리는 추수감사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 시간 이 다윗의 고백의 말씀을 통해서 과거의 은혜를 기억하며 지금의 어려움을 이기는 감사의 비밀을 깨닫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첫째로 다윗은 과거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했다라는 것이죠. 본문 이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음이라. 아멘. 다윗은 지금이 아니라 과거의 은혜를 먼저 떠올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지켜주셨던 일들, 하나님께서 자신이 기도했던 그 기도에 응답해 주셨던 그 일들, 그 모든 순간을 기억하였던 것입니다.
과, 과거 다윗은 사울 왕에게 쫓겨다니면서 약 십 년여 동안 광야에서 생활했었습니다. 엔게디 광야, 아둘람굴, 십광야와 마온 광야 등으로 피신하면서 사울과 그의 군사들이 자신을 죽이려고 추격하고, 어, 추격했을 때 도망자 신세로 광야에서 십여 년을 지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기적처럼 길을 열어주셔서 목숨을 보존할 수 있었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삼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울이 산 이쪽으로 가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산 저쪽으로 가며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급히 피하려 하였으니 이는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고 잡으려 함이더라. 전령이 사울에게 와서 이르되 급히 오소서, 블레셋 사람들의 땅을 침노하나이다. 이에 사울이 다윗을 뒤쫓기를 그치고 돌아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갔으므로 그곳을 셀라 하마느곳이라고 칭하니라. 아멘. 사울의 군대가 이제 다윗을 포위하고 다윗을 거의 잡을 뻔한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이제 잡히면 죽은 목숨이나 다름이 없는 것이죠. 그런데 그때 때마침 블레셋이 이제 침입해왔다라는 전가를 사울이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울은 다윗을 잡는 것을 포기하고 이제, 어, 돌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곳의 이름을 셀라 하마느곳, 그러니까 구원의 바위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내가 죽을 뻔한 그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셨다라는 사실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의 삶 전체가 하나님의 보호하심의 흔적이었고 그 기억이 오늘 본문의 감사로 이어지게 된 것입니다. 본문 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아멘. 또한 다윗은 자신의 기도에 응답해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감사하고 있는 것이죠. 다윗이 과거에 기도 응답받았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바로 블레셋과의 전쟁 때였죠. 사무엘하 오 장 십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시되 올라가라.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아멘. 다윗이 이제 왕이 되자마자 블레셋의 군대가 쳐들어왔습니다. 이때 다윗은 곧바로 전쟁에 출전하지 않고 먼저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묻습니다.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이까? 라고 묻자 하나님께서 대답하시죠. 올라가라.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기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윗은 그대로 순종하여서 바알브리심 전투에서 대승을 거두게 됩니다. 그런데 얼마 후에 블레셋이 또다시 공격해 오는 것이죠. 다윗은 이번에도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묻습니다. 하나님은 이번에는 정면으로 가서 공격하지 말고 뽕나무 숲 뒤로 돌아가라 라고 전략을 바꾸어서 말씀해 주십니다. 다윗은 이번에도 그대로 순종하였고 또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이 일은 다윗에게 하나님은 실제로 기도하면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분이다 라는 강력한 확신을 주었습니다. 그는 기도할 때마다 방향과 방법을 제시해 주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경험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에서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셨나이다 라고 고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에게도 이런 고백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여서 기도에 응답받고 이런 고백을 주님 앞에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현실의 문제 때문에 쉽게 낙심하고 넘어질 때가 너무 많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우리는 과거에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셨던 그 은혜, 나와 함께 해주셨던 그 은혜를 떠올리며 과거에 내가 간구했을 때 응답해 주셨던 그 응답의 순간들을 떠올리며 다시 믿음으로 일어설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 나라의 사람들과는 차이가 바로 여기에서 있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지금의 현실이 너무나도 버거우면은 극복하지 못하고 쉽게 넘어져 버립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들은 과거에 받았던 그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면서 현실의 고난과 아픔을 믿음과 기쁨으로 승화시킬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때도 도와주셨는데 지금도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실 것이다. 예전에도 내 기도에 응답해 주셨던 주님께서 지금도 오늘날에도 내 기도에 응답해 주실 것이다 라고 확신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기억의 노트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응답하셨던 일들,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하셨던 일들, 하나님께서 내게 공급하셨던 일들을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히브리어로 감사라는 단어는 기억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감사의 뜻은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하며 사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까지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떠올리면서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다윗은 현재의 어려움 속에서도 감사했습니다. 본문 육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심이니이다. 아멘. 여호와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펴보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하나님은 지극히 높으신 분이고 만물을 창조하시고 만물의 주권자이시며 우리 사람의 이해를 초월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런 초월적이신 분이 낮은 자를 굽어 살펴보고 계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렇게 초월적인 분이시지만 당신의 성품 가운데는 초월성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내재성도 가지고 계시다라는 말입니다. 즉 하나님은 하늘 보좌에 계시지만 세상의 작은 자들까지도 주의 깊게 살펴보고 계시는 것이죠. 멀리 떨어져 계신 분이 아니라 우리 사람의 삶과 마음을 살펴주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여기서 낮은 자라는 것은 단지 가난한 사람을 말하거나 세상에서의 지위가 낮은 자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겸손한 사람, 겸손한 마음의 사람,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사람, 스스로를 낮추는 경험한, 겸허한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겸손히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들의 현실을 면밀히 살펴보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어떤 문제가 있는지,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어떻게 도와주고 무엇이 필요할지, 어떻게 주의 자녀들을 인도해 나가실지 하나님은 다 계획하고 계시고 계획이 있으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교만한 사람은 어떻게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멀리 하신다라고 말씀하시죠. 교만한 자는 스스로 높아져서 하나님을 필요로 하지 않으므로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과는 가까이 교제하지 않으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지금 현재의 어려움 때문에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말아야 합니다. 왜입니까? 주님께서 나의 현재의 모든 삶을 면밀히 살펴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지금 신경 쓰고 주의해야 할 것, 가장 우리가 지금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것은 나의 현재의 세상적인 문제가 아니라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서 낮은 자로 서 있는가, 겸손한 자세로 하나님을 잘 섬기고 있는가라는 것이죠. 내가 현재 하나님 앞에서 교만한 자로 서 있는 것이 아니라 겸손하게 서 있기만 하다면 임마누엘 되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께서 우리 현재의 모든 문제들을 다 해결해 주시고 극복할 힘을 주시며 문제 해결의 열쇠를 주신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다윗을 보십시오. 지금 고난이 끝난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고난 중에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지금 나를 지켜보고 계시다라는 믿음이 있었기에 그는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현재의 고난 때문에 무너질 것이 아니라 고난 뒤에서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는 주님을 신뢰하며 믿고 감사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지극히 높으신 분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셔서 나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그런 사랑을 베푸신 분이 지금의 작은 고난에서 승리할 믿음과 능력을 주실 줄 믿고 감사하십시오. 그럴 때 우리에게 있는 현재의 고난은 기쁨과 감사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다윗은 미래를 믿음으로 바라보며 감사했습니다. 본문 칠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다. 아멘. 내가 환난 중에 다닐 때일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다 라고 말씀합니다. 다윗은 될 일을 마치 될 일처럼 말하면서 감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아직 환난이 끝난 상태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여전히 환난 중에 다니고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라는 현재형이 아니라 확신의 과거형을 사용하여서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미래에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셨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믿음의 눈으로 미래를 바라보는 감사입니다. 눈앞의 현실은 여전히 어렵지만 다윗은 이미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사람처럼 모든 문제가 다 해결받은 사람처럼 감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반드시 나를 살리실 것이다 라는 예언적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다 라고도 고백합니다. 이 부분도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이죠. 하지만 다윗은 구원하실지도 모른다가 아니라 구원하시리다 라면서 확정적인 믿음으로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인생을 하나님의 손에 온전히 맡기며 그분의 손이 반드시 자신을 붙드시라는 확신의 감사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 팔 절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아멘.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다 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이 구절은 그야말로 미래 신앙의 핵심적인 고백입니다.
다윗은 아직 하나님의 계획이 완전히 드러나지 않았지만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다 라며 미리 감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보상해 주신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끝까지 완성해 주신다라는 의미입니다. 또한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라는 말은 하나님은 결코 나를 포기하지 않으신다라는 의미입니다. 결론적으로 다윗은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인자하심을 신뢰하면서 미래의 불확실함 속에서도 이미 감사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우리도 다윗과 같은 이런 믿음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불확실한 미래 때문에 두려워하기보다는 미리 감사하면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감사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미래를 주관해 주시고 우리가 상상하지 못하는 방식으로 우리의 미래를 세워 가실 것입니다. 감사는 미래를 준비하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추수감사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는 다윗의 감사를 보았습니다. 다윗은 인생의 가장 어두운 골짜기를 지날 때 세 가지 감사를 붙들었습니다. 첫째, 그는 과거의 은혜를 떠올리면서 감사했습니다. 도망자였던 그를 광야에서 지켜주셨던 하나님, 기도할 때마다 그의 영혼에 힘을 주셨던 하나님을 기억했습니다. 과거의 은혜를 기억할 때 오늘의 문제는 더 이상 우리를 삼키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그때도 나를 붙드셨다면 지금도 나를 붙드신다. 이 믿음이 감사를 회복하는 첫걸음입니다. 둘째로, 그는 현재의 어려움 속에서도 감사했습니다. 문제가 끝난 후가 아니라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소생시키신다, 나를 살아나게 하신다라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환경은 변하지 않았지만 믿음의 시선이 바뀐 것입니다. 감사는 현실 도피가 아니라 현실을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 능력에 대한 선포입니다. 세 번째로 그는 미래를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감사했습니다. 앞이 보이지 않아도 사방이 막혀 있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하시리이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그의 선하신 뜻과 계획을 이루시는 분이시기에 다윗은 미래마저도 감사로 바라볼 수 있었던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을 보고 미래를 해석하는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다윗처럼 과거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감사하고 현재의 어려움 속에서도 감사드리며 미래를 믿음으로 바라보는 그런 감사의 사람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는 감정이 아니라 선택입니다.
감사는 응답이 아니라 믿음입니다. 감사는 형편이 좋아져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 선하시기 때문에 드리는 믿음입니다. 오늘 이 감사절에 감사의 고백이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 그리고 여러분의 마음에 새로운 힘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 추수감사절에 우리에게 말씀으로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다윗처럼 과거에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게 하시고 오늘의 어려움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앞날이 보이지 않아도 주께서 우리를 위해 이루실 것을 믿고 미래를 감사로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이들에게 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